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시간 복음 채널의 김상덕 목사입니다. 창세기 일 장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내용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님께서 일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시면은 땅을 만드시고 그 땅에서 풀이 나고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도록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그 땅에서 말이에요. 그러한 생명체가 나오도록 만드셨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그 사람이 이 세상에서 입고 있는 몸을 이 땅에서 나오는 흙으로 만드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흙으로 만드셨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땅에서, 이 흙에서 그러한 풀이 나고 채소가 나오고 또 열매 맺는 나무가 나오고 그러한 생명체들이 나오도록 그 땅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의 몸도 그 땅에서 나온 흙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흙에서는 또 생명이 나와야 되겠죠. 거기에 깊은 뜻이 있습니다. 그 땅에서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들이 나오기를 원하셨는데 창세기 삼 장을 보시면은 땅에서 가시와 엉겅퀴가 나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 장 십육 절에 보시면은 나옵니다. 오늘 우리 사람들에게서 고린도전서 삼 장에 보시면은 사람을 하나님의 밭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해 가십니까? 예, 이 땅에서, 이 흙에서 다른 생명체가 나오듯이 사람의 몸도 흙이죠. 이 흙에서 생명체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 그 하나님께서 본래 사람을 만드신 것은 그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생명이 나타나시고자 하시는 것이 뜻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그 밭에서 주인이 원하는 생명의 씨앗을 심지요? 그럼 그 밭에서 그 생명의 것이 나옵니다. 그것을 주인이 필요로 하는 것이죠. 땅 자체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 땅에서 그, 그 심은 생명에서 나오는 것을 거두시고자 하시는 것이 주인의 뜻, 우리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이 몸은 흙으로 만드셨습니다. 이 흙이죠. 예, 우리가 쓰고 있는 흙. 이 흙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심어서 하나님의 생명이 나오도록 하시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삼 장에 인간에게 죄가 들어가서 그 사람에게서 죄가 나타나잖아요. 그때부터 오늘날까지 그 사람에게서 죄의 것이 나오잖아요. 죄, 죄. 이것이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목적에서 완전히 벗어난 것입니다. 탈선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쭉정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알곡을 거두시려고 밭을 두셨는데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에게 아무런 이익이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가시와 엉겅퀴가 나오는 것이 됐단 말입니다. 사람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을 우리 성도들이 바르게 아셔야 됩니다. 이 몸이 흙이라는 거. 이 흙에서는 이 생명, 이 생명을 심어서 그 생명이 나오도록 되어 있는데 죄를 심어서 죄가 나오도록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한번 보세요. 예. 오늘날 우리 사람들은 이러한 관심은 전혀 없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그 생각하는 것이 다 탈선하였기 때문에 주인의 뜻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네. 죄가 주는 영향을 받아서 죄를 토해내고 죄가 주는 사상을 가지고 살고 죄의 것이 나타나는 그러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사탄이 주는 사상으로 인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우리는 가지기를 원하고 어, 또 나 자신이 높임받기를 원하는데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나의 뜻을 이루는데 우리는 관심을 가지고 살지요.
그런데 본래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뜻은 거기에 전혀 있지 않습니다. 네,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영적인 것을 거두시기 위해서 사람을 만드셨거든요. 그래서 그 몸을 흙으로 만드셨는데 그 흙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심어서 하나님의 생명이 나타나고자 하시는 것이었는데 죄를, 죄가 심어서 죄가 살아서 죄를 드러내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은 자기 욕심, 자기 중심으로 자기가 사는 주인의 뜻과는 아무런 상관없이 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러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회복시키시는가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가? 여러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만 오늘 이 말씀에서 볼 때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생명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뜻이고 섭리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하나님의 생명이 심어집니다. 네. 하나님의 생명이 심어져야 그 다음에 그 밭에서 하나님의 것이 나타나지요. 그것을 하나님이 거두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 보시면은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라. 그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 얻는 것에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에요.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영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 그래야 나에게서, 내 안에서 그 생명이 살아서 나를 통해서 나타나십니다. 내 안에 생명 살아있는, 예, 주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내가 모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은 예수님의 지식적으로 아는 것하고는 다릅니다. 여러분, 밭이 씨앗에 대한 지식이 있다고 해서 심어진 것 아니잖아요. 그 씨앗이 밭에 심어져야, 그 밭에 씨앗이 품어져야 그 다음에 그 밭에서 그 씨앗의 생명이 나타나는 일을 하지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지식적으로 동의를 한다, 내가 많이 들어서 내가 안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생명이 심어져야 돼요. 내가 예수님을 영접을 해야 됩니다. 나라는 존재, 내 마음에 주님을 모셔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을 나에게 계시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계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밭에 씨앗이 심어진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을 보시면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생명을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또 좋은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그 다음 보세요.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몸이 흙이죠? 이 흙에서 생명이 나타나는 것이죠. 이해되시죠? 예. 자연의 흙에도 생명이 나타나잖아요. 생명이 심어졌을 때 심어진 그 생명이 땅에서 나온다고요. 우리 이 몸에서, 이 흙에서 하나님의 생명이 심어져야 하나님의 생명이 나타나십니다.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 놀라운 영적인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아셔야 됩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 내 안에 주님이 사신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신다. 예, 같은 표현입니다. 내 안에 그분이 사셔야 그 다음에 그분이 내 안에서 일을 함으로 나를 통해서 나타나시는 거야. 그분의 것이, 그분의 은혜가 나타나는 것이, 그분의 사심이 나타나십니다. 그분의 일하심이 나타납니다. 나에게서. 예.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이 밭에 심어진 씨앗이 잘 나타날 수 있을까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땅이 굳으면은 생명이 잘 나타나지를 못하지요. 예. 땅이 굳어지면 안 됩니다. 우리 사람의 마음이 죄로 말미암아 굳어지면은 하나님의 생명이 잘 나타나지를 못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 땅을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굳은 땅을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받아야 됩니다. 아무리 굳은 땅일지라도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면은 그 땅이 부드러워지고 그 땅이 생명이 자랄 수 있도록 살아납니다. 놀랍죠?
땅이 굳어지면은 잡초와 엉겅퀴가 나타납니다. 주인에게, 주인을 거역하는, 주인에게 불필요한 그러한 것들이 나타나죠. 우리가 우리 이 마음을 잘 여러분이 관리를 잘 하셔야 이 하나님의 생명이 잘 나타나십니다. 세상에 죄를, 죄를 여러분 가까이 하시면은 마음이 굳어집니다. 죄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사랑하고 죄를 마음에 품고 있으면은 하나님의 생명은 잘 드러나지를 않습니다. 그분은 인격자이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굳어져 있는 마음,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의 욕심, 욕심이 있잖아요. 이러한 죄악된 것들이 다 녹아지고 이런 것이, 이러한 힘들이 무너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여러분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스며들도록 넣어주어야 됩니다. 마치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땅, 땅이 받아들여 흡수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인격적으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셔야 돼요. 네, 듣기는 듣는데 마음이 사모하지 아니하면은 마음에 스며들지 않습니다. 우리 사람의 마음이. 내가 마음을 닫아버리면은 아무것도 받아들이지를 않잖아요. 귀로는 듣는데 마음으로는 받아들이지를 않는 것이 우리 인격적인 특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마음 정말 사모하셔야 되고, 내가 왜 이 마음을 어, 죄악된 것으로 부정케 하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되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생명이 왕성하게 잘 드러내기 위한 목적에 여러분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생각하세요. 그러면 내 마음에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가 점점 마음에 스며듭니다. 그 일을 여러분이 지속적으로 하실 때 이 마음이 옥토와 같이 됩니다. 여기에 대한 설명은 마태복음 십삼 장에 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의 길가와 같아. 그 마음의 상태를 길가와 같아. 그 다음에 돌밭과 같다. 가시밭과 같다. 그리고 마지막에 옥토와 같다 그랬어요. 우리가 이 마음 상태를 여러분이 잘 가꾸셔야 우리가 받은 이 하나님의 생명이 내 마음 안에서 왕성하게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죄를 가까이 하면은 마음은 굳어지고 그 생명은 잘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꼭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람으로 만드신 것은 하나님의 밭으로 만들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이 밭에 하나님의 생명이 심어졌어요. 우리 성도들은 이제는 그 생명이 잘 발아가 되고 잘 자라도록 삼십 배, 육십 배 순이 나고 우미 돋고 솟아나도록 여러분이 밭을 잘 경작하면은 그 생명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자주 머금고 하늘에서 주는 태양의 빛을 자주 받으면은 그 생명이 잘 나오게 돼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면은 내 안에 성령의 감동하심이 더 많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해서 내 몸에서, 나라는 존재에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 하나님의 어떠한 은혜, 하나님의 생명의 어떠한 것들이 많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거두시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밭입니다.